안녕하십니까, 코넬의 힘 대구코넬비뇨기과 원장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경의 타이슨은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을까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제가 확실한 <laughs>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투에 있어 가지고 그냥 그야말로 살아있는 전설과 같은 헤비급 챔피언인 타이슨이 있지 않습니까? 타이슨. 그는 <laughs> 타이슨도 이제 헤비급 챔피언이 이름이 있는데 음경에도 타이슨이 있습니다. 타이슨. 이제 타이슨 샘이라고 하는 특수한 구조물이 있는데 이 타이슨에 대해 가지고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셔 가지고 제가 금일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경부 타이슨 샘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제 음경의 귀두 아래쪽에 있는 음경 표피소대 양측에 작은 좁쌀 모양의 하얀색 돌기로 나타나는 정상 피지선이 두드러져 보이는 소견이 됩니다. 음경 뒤쪽에 보면 이렇게 표피소대라는 게 있거든요. 표피소대. 이렇게 연결하는 이제 귀두와 몸통을 연결하는 표피소대가 있는데 이 표피소대 양측으로 이렇게 작은 좁쌀 모양의 하얀색 돌기가 대부분 형성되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건 이제 정상 피지선인데 두드러져 보이는 소견을 음경부 타이슨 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특수한 피지선인 음경부 타이슨은 아동기에는 작용을 하지를 않다가 사춘기 때에 이제 분비물을 만들고 또 탈락한 피부세포들과 합쳐져 가지고 성인에 있는 구지를 형성합니다. 성인 구지. 이 구지 자체는 귀두의 보호 및 윤활 작용에 도움이 되지만은 이제 위생적으로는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위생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가지고 음경부 타이슨에서 만들어내는 구지는 샤워할 때마다 깨끗이 씻어내시게 되면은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즉 음경부 타이슨은 특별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제 간혹 이렇게 이제 두드러져 보이는 소견이 이제 미용적으로 본인이 거슬리고 싫다 이러시면 이제 레이저로 제거하실 수도 있고, 또 형태적으로 지금 이제 모니터에서 보시는 이런 소견이 아니라 다른 질환의 가능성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 구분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조직 검사를 해가지고 정확하게 원래의 타이슨 샘인지를 진단해 내시면은 특별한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음경의 타이슨 샘은 그냥 정상 소견이니까 그냥 아, 요거는 정상적이다 생각하고 그냥 지내셔도 되고, 미용학적으로 거슬리신다든지 좀 신경이 쓰이시면은 레이저로 간단하게 제거할 수도 있으십니다. 제가 음경의 타이슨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확실한 내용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